지유야 놀자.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오늘은 슬라임, 어제 산 슬라임들을 다 갈, 만지고 놀아볼게요. 아, 로션, 로션.
로션 먼저 바를까요?
네.
지유의 슬라임 플레이 유형 함께 볼게요. 첫 번째, 쪼물쪼물. 네 가지 슬라임. 쪼물딱 쪼물딱 작은 두 손으로 슬라임을 가지고 놀아요. 알약 모양 토핑이 너무 귀여운 알약 슬라임도 쪼물쪼물. 두 번째는 슬라임 wrapping. 슬라임을 쭉쭉 늘려서 얇은 막을 만들어요. 모짜렐라 치즈 슬라임으로 엄청 크게 wrapping 해봤어요.
이제 오로라네요.
슬라임을 툭툭툭 치다 보면 스트레스도 날아갑니다. 네 번째 유형, 토핑 집중형. 알약 슬라임을 가지고 놀아요.
약, 여기 투명약, 파란 약, 빨간 약, 주황약, 노란 약, 음, 많아요, 색깔. 맞아요. 이거 핑크 맛이라 굉장히 새우보면 핑크가 제일 많아.
예쁜 강아지 토핑이 세 마리나 들어있는 버블버블 퍼피 방울방울이 슬라임도 가지고 놀아봐요.
망망아, 망망아 나오렴. 집중을 벗어. 제발 나가.
아이 예쁘다, 아이 예쁘다. 여기
다섯 번째 유형은 부셔부셔! 다 부셔버려!
있는데 이게 스펀지인 거예요.
파괴형.
신혼이 스펀지야. 떨어지는 스펀지. 부셔라, 스펀지를 부셔. 부셔.
기다란 스펀지가 조각조각 나버렸어요.
흐차, 흐차.
여섯 번째는 풍선 불기형. 슬라임에 빨대를 꽂고 불어봅니다. 너무 커! 그만!
아,
풍선 불기가 재밌는지 지우는 풍선 불기를 한참 했어요.
야, 다시 해볼래. 오. 아, 내가 부시려고 했다.
마지막은 지우가 불고 지우가 뽕 터뜨렸어요.
나는
메탈 슬라임이랑 우주 슬라임도 풍선 불기 했어요.
이걸로
<laughs>
우주 슬라임. 오, 별이다. 오, 보여주게.
달하고 별이 있는 거예요.
우주 슬라임의 별이 너무 예쁘네요.
내가 신기한 거 신기한 거.
일곱 번째는 길게 길게 늘리기형.
이걸로 스파클 슬라임 반짝반짝. 우와.
반짝반짝 예쁜 스파크 슬라임을 길게 길게 늘려봐요.
호이, 호이. 어, 이거 너무 길나? 너무 기나?
저도 옆에서 길쭉길쭉 늘려봤어요. 여덟 번째는 바닥풍선을 만들어요. 박풍형.
그, 도전.
누가 우리 지우 바풍 좀 가르쳐주세요.
너무 팍팍 맞아요.
댓글로 방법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도전 될 때까지 계속 할 거예요.
계속 도전하는 우리 지우 너무 멋있어.
됐다. 난 플랜들하고 저 재밌게 놀게. 안녕.
지유의 슬라임 여덟 가지 유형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분도 지유처럼 재밌게 놀아보세요. 안녕.
구독해주세요. 꼭 좋아요. 좋아요.